와, 저 약간 새 같은데? 공룡이라기보단? 근데 새면 왠지 공룡보다 내구성 안 좋을 것 같아. 깃털이, 아이씨. 야! 장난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역시 좀 혼내줘야 돼. 야, 저기 내려와 있는 이 있다. 저거야, 저거 바로. 어! 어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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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죽겠는데? 잠깐만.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친구야. 어, 뭐야. 뭐지? 아! 오, 씨, 깜짝이야. 어, 제발, 나 죽기 싫어. 제발, 살려줘! 아이씨. 야, 잠깐만. 카카오 택시는 어디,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 야, 왜 무작위 장소야? 아니지? 어, 저기 보이네. 우선 카카오 택시 데려와, 빨리. 내 시체랑 카카오 택시. 쟤 잘못하면 검치호 두 마리랑 지금 싸우고 있다고, 빨리. 안 돼! 쟤는 진짜 레어템이란 말이야. 없어, 한 마리밖에. 택시를 부를까? 택시 레벨을 이십, 이십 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시체를 지키고 있어. 좋아. 아직, 아직. 내 잘, 나는 원래 채팅 플레이 좋아해, 근데. 아, 채팅, 치트 플레이 좋아하지만. 오케이. 야, 제가 다 처리한 것 같은데, 검치호? 그지? 이야, 듬직하다. 아, 라벤냐, 와라베치. 와, 아이씨. 장난하나. 아, 침대도 있구나. 우선 무작위로 하자. 아, 안 돼요, 안 돼요. 랩터를? 저 랩터냐? 아니, 갑자기 왜 랩터가 많아졌지? 안 돼, 빨리 가야 돼. 시체 없어진단 말이야. 아니, 근데 세상에 아까 랩터 없었는데, 분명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우리 이웃사촌끼리 그러지 맙시다. 어허, 이 사람 정없네, 참. 도와줘, 코뿔소. 도와줘! 야, 화났다. 코뿔소 화났거든? 코뿔소 화났거든? 아씨. 조금만. 그러면 약간 다른 루트를 이용합시다. 아, 검치호를? 괜찮겠네. 양쪽에 둘이 데리고 다니면 뭐 무서운 게 없겠네. 근데 지금 내가 그럴 만한 힘이 없어. 장비도 없고. 다시 파밍하면 되긴 하는데 귀찮아.
씨, 카카오택시 지금 그리고 행동에 중립이어가지고 내가 맞아도 공격 안 하거든? 아씨, 빨리 가서 행, 아니야. 근데 또 행동 그거 안, 그렇게 안 해놓으면 내가 기절시키는데 걔가 때린단 말이야. 야, 내 시, 아, 이거 씨. 저 랩터인데? 그치? 내 시체에 있는 저 두 마리 랩터잖아, 그치? 길을 바꾸자. 아, 죽여서 기분 나쁘게. 여기 저거 설마 여기 있는 거 다 랩터 아니지? 아, 기절수치 낮아? 길들이기 괜찮겠는데 그러면? 아니 근데 지금 내가 내 목표는 저 카카오 택시를 데려와야 된다니까? <laughs> 카카오 택시 저기 있다 죽어. 한 번만 지나가겠습니다. 제발 지나가겠습니다. 제발. 어, 됐어. 이, 이게 바로 플레이지. 좋아. 제발 올라가게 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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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아, 택시 잘했어. 내 시체를 지키고 있었구나. Oh my god. 오, 택시가 쫓아내고 있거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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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죽었어 이 씨것들이. 씨. 아! 야! 아! 살려줘! 너 거기서 뭐해? 오씨. 좋아. 잘했어 치타. 뭔 인벤토리지? 아우, 내 아이템을 먹은 거야? 야, 깔끔. 잠깐만. 와, 얘 죽을 뻔했네. 잘했어 진짜. 너 없었으면 너 없었으면 끔찍하다 생각하기도 싫어. 자, 우선은 날아다니는 걸 잡는 거는 좀 사치인 것 같고. 얘 뭐하냐 근데? 쫓아와라. 얘 피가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 이 친구 피가 너무 없는데 지금. 똥이 나오냐 지금.
공룡문. 오, 야, 랩터도 탈 수 있네. 저장고. 오, 덜, 덜 음식이 상하게 하나봐. 스파크 파우더를 사용한다고? 뭔 말이야? 아, 불라가 지금 내가 다섯 개 있잖아. 랩터를 한번 잡아봅시다. 고기 있지? 고기, 고기도 있고. 야, 뭐해? 설마 나를 다른 사람이라고 보는 건가? 가자. 좋아. 랩터 잡자, 랩터. 아씨. 아까 보니까 한 마리가 아니었어, 근데. 불라 준비해놔요. 랩터가 잡기 쉽다는 소식이 있어요. 해보는 거죠, 뭐. 와, 근데 너무 많은데? 랩터는 뜨 뭐 몰려다닌단 말이야. 온다. 아! 아, 진짜 장난하나, 진짜. 정신 차려. 정신 차리지 마. 빨리 쓰러져. 쓰러지라고. 쓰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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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쓰러져. 죽는 거 아니야? 큰일 났네. 죽겠는데? 아! 아! 야, 나와. 나와. 랩터 났다고 하냐. 나와! 내 메카 팔아. 근데 저렇게 약하냐? 다 죽었어, 씨. 다 죽었어. 가만 안 둬. 택시 렙업이나 해주자. 너밖에 없다, 택시. 야, 자유행동을 하는데 수집 안 하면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이템이 안 늘어났어. 수확 설정. 알아서 하는 거야? 자원 아이템 수집 금지, 비어용. 알아서 하는 거 같은데 그러면? 설마 죽겠어, 그지? 아씨. 인생 참, 그지?
도, 돌은 주먹으로 못 캐는군. 당연하지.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씨. 아 진짜? 그러면 저러다 죽어? 밥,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자기가. 자기 밥은 알아서 먹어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 자기 밥을 알아서 먹느냐가. 아, 넣어줘야 돼, 내가 직접? 제가 캐먹지는 못하고? 아, 씨, 죽어라, 씨. 아니야, 내가 넣어주면 되지. 이게 몇 번째야, 이씨. 안녕하세요, 도덕님. 또 랩터니? 와, 진짜 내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야! 택시! 근데 쟤도 잽 안 되는데, 내가 알기론? 택시! 안 되겠다. 우선 내가 도와줘야겠지. 오! 쪼네, 덩치 보고. 감, 나중에 봐. 너, 씨, 확, 씨. 좋아, 택시. 야, 베리 넣어줄게. 일로와. 이제 와, 좀. 와, 일로와. 어떻게 하네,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알아서 해. 씨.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택시 좋아. 뭐야, 메카 볼 거 없었네? 메카 별거 아니었네. 아, 겁나 아파, 근데. 어? 뭔 말이야, 또. 아니, 그러니까 뇌절하지 말라. <laughs> 고기가 되어버렸다. 오늘 이렇게 역시 인생은 공수래 공수 아니겠어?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가는 거지 뭐. 그런 거지 뭐. 그지? 그지 그지. 그런 거지 뭐. 아, 인생이 쓰다. 조금 높아요? 죽었어. 야, 그러면 이제 계획이 생겼어. 혼자 돌아다니는 랩터를 볼라로 잡아서 기절시켜서 우선 랩터 군단을 만든다. 알겠나? 그리고 우선은 랩터 깡패 집단을 만든 다음에 그냥 얘네들 다 처리한다. 알았어. 애들, 애들 보고 잡아 하면 그냥 다 잡아버리는 거야. 내가 알기론 실제로도 랩터 많이 모이면 티라노도 잡을걸? 게임 말고 현실 세계에서 말이야. 온다고? 뻥치지 마. 아 그래? 반려? 나 잘 몰라 사실. 안 오잖아 이씨. 어디서 겁주고 있어. 이거 무너지지? 바로 그냥 종료합니다 게임. 겁주지 마. 어, 바로 종료해버리는 거야.
음, 우선은 도끼도 만들어야 되고. 맞다? 바지를 못 만드네? 바지 왜 못 만들어? 섬유가 부족해? 섬유, 섬유, 섬유를 내놔라. 가죽. 히. 몽둥이가 금방 달더라고. 나무는 많이 있니? 고기도 좀 넣어주고. 어, 불 끌 뻔했네. 나무도 좀 넣어줍시다. 다 만들었나? 발, 신발을 안 만들었네 세상에. 신발 어딨지? 섬유 이십오. 섬유가 없나? 여기서 캐면 되지. 바로 앞에서 캐면 되지. 신발 만들고. 불라가 지금 세 개 있어. 세 개 있으면 될 거고. 가자, 우선 랩터를 하나 잡으러 갑시다. 배고프니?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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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이런 게 아니었는데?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가자. 자, 우리 친구의 복수를 해야 되지 않겠어? 이대로 쓸어, 이러대로 가버리면 사나이가 아니지. 어? 사나이 자존심이 있지. 배율? 뭐 한 보통 좋은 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로 설정했어요. 자, 사나이 자존심을 건드린 랩터를 잡으러 갑시다. 하나하나씩 먹어야 돼. 이거 두 마리 붙으면 뭐 안 되더라. 아, 잠깐만. 랩터가 또 고기를 좋아하잖아. 생고기 좀 챙기자. <laughs> 환영합니다. 이제 곧 끄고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랩터 잡고 밥 먹으러 갑시다.
고기 챙겨. 멀리서 저쪽에 랩터가 있었거든. 아, 내 친구들이 다 당해버렸어. 하나는 진짜 멋있는 거였는데 한정판 메카 메카 파라 어쩌고저쩌고 이름도 모르네. 카카오 택시. 쟤는 오토바이라고 이름 정해야지. 우선 볼라를 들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오, 테크파라. 죽어버렸어. 저기 있다. 이씨, 내 친구의 원수. 여기 있네. 내 택시. <laughs> 가지고 있는 게 있었니? 내 친구 택시는 죽을 때까지 가진 거 하나 없이 검소한 삶을 실천해온 아주 착한 친구였습니다. 덤벼라 이 악의 원천. 온다. 나 봤니? 왜 도망가지? 일로와! 오, 도망간다. 불안하게. 보통 영화에서 노이라스 밥도 잘 주고 재워주고 그러면 뭐 아주 좋지 뭐. 영화에서 보통 저렇게 도망가면 뒤에 더 큰 공룡 있고 그러던데. 일로와 너. 들어와! 도망가지 말고. 아, 너무 멀리 왔는데? 무서운데 좀? <laughs> 그러게. 오오오? 내가 딱 등 돌린 사이에 나 치려고 그랬어. 일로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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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핫! 이씨, 삼십팔 레벨? 잠깐만. 나 좀 무섭거든? 나 무서운 거 정상이지 지금. 야, 빨리 기절해. 야, 다시 던져. 나 무서워 좀. <laughs> 삼십팔 레벨 좀 무섭거든? 인정해야 합니다 솔직히. 오케이. 기절해. 기절해. 기절하라고. 기절해. 기절해. 이거 몇, 와씨! 도망간다. 어, 도망가? 안 돼! 내 공들이, 아, 저 친, 오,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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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하! 아씨! Oh my God. 어디 갔어? 아, 왜 이렇게 짧아? 쟤는 근데 랩터가, 랩터 치고 왜 이렇게 겁이 많냐? 너 랩터 맞아? <laughs> 아씨! <laughs> 빨리 와. 아, 울타리 감싸야 돼. 못 도망가게. 오, 역시 고인물들. 일로와 빨리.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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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안 오네. 안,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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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씨, 그래서 뭐해. 아이, 몰라. 가자. 아직 기설주. 어, 근데 여기 좀 불안한데.
오케이. 야, 야, 장난해? 내가 너한테 드린 공이 얼마인데 도망가? 장난하냐고. 장난해 안 해? 어? 혼날래? 야, 빨리 기, 누워. 나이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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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내 배가 안 고픈데 이 친구? 빨리 빨리 잡숴. 야, 얘 거의 죽을 뻔했다. 근데 피 보니까. 아이, 사양 말고 잡숴. 괜찮아. 뭐 왜 안 먹니 또? 사는데 먹질 못. 아우 씨. 야, 죽을 뻔했잖아. 트리케가 뭔데 얘? 이걸 어떻게 오 레벨이네? 잡을 수 있겠네? 야, 근데 안 돼. 밥을 안 먹는데 이 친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얘 죽기 직전인데 근데? 밥을 안 먹어. 아, 아, 얘 못, 못 잡을 것 같은데? 우선 얘, 얘 세요? 셉니까? 잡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있으니까 잡으라 하겠지. 뭐냐 이거? 똥이야? 똥이 왜 이렇게 커? 이씨, 징그러워 죽겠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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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마연고초님, 씨, 두고 봐. 두고 봐, 씨. 아, 제발. 여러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갈게요.